안녕하세요. 4월 5일 화요일 국일제지입니다. 오늘 국내의 양시장은 강보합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국일제지 역시도 1.99% 91만 주의 거래량이 나오고 3,595원, 3,600원에서 5원 정도 빠진 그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7,000원에서 대략 50% 하락한 3,500원대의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지피지기가 되어야 되겠죠. 우리가 투자하는 대면적의 그래핀, 국일 그래핀을 믿고 투자하는데, 물론 상대방의 다른 타기업의 그러한 정보도 정확히 알아야 될 것입니다. 저는 늘 하고 있지만 그래야지만 객관성을 잃지 않고 아집에 사로잡혀서 우물 안의 개구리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늘 그렇게 해오고 있고요. 그러나 주식을 오래 하다 보면서 현재 대면적의 그래핀은 국일제지만이 현재 또 역시 자회사인 국일그래핀도 비상장 회사이고요. 그러한 상황에서 다른 타기업들도 대면적의 그래핀을 하는 그래핀스퀘어나 그래핀의 모두 비상장의 기업입니다. 저는 항상 이러할 적에 근본적인 문제로 돌아갑니다. 대면적의 그래핀에 대한 원천 발명가들은 현재 무엇을 하고 있는가? 여전히 그 기술의 성과에 대한 증명, 연구를 지속되고 있는가? 저는 2019년도에도 사실은 조금 며칠간 주저했습니다. 이렇게 좋은 것을 종이 만드는 회사가 이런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누가 만들었는데 이렇게 접근을 하게 됩니다. 지금은 거래 정지가 되고 있는 신라젠, 펙사벡, 문은상씨 이런 부분들, 그리고 증시에서 숱하게 상한가를 몇십 번까지 치면서도 사라졌던 그러한 기업들을 보게 되면 근본적인 1년 2년 연구에서 어디에서 가져오고 미국의 유명한 교수가 언급을 해서 뭐 이러한 누구와 보니 사진 한 방 찍어서 이러한 부분들은 제 기준에 절대로 장기 투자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파이프라인이든 기술적인 부분이든 누구나 다 그 기술에 대한 독보적인 원천 발명가 내지는 연구기관이 있습니다. 그것도 특허도 등록이 되어 있는지, 특허의 가치는 있는지, 그리고 그 개발자는 한우물에서 최소 15년, 20년 이상의 경력자인지, 저는 등등 그러한 부분을 따지고 됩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썸네일에서 그렇게 했습니다. 국일그래핀 미래의 가치는 어디에서 찾을 수 있느냐? 대면적의 그래핀은 저마다 가장 우수한 제품을 생산할 거다, 투자를 받고 등등 여러 가지의 각 기업마다 장단점이 있죠. 저는 그래서 원천 발명가를 중심으로 당분간, 그리고 이제 우리 식구님들에게 영어로 된 원천 발명가, 또 윤순길 교수, 또 그래핀 랩, 또는 학회, 기관, 또는 홍병희 교수, 영어로 된 네이버나 이런 부분으로 검색을 할 수도 있지만 구글을 통해서 영어로 이렇게 검색을 하다 보면 어느 학회에 나갔는지, 그곳에서 발표는 했는지 이러한 부분까지 훨씬 더 한국어로 쓰는 것보다 영어로 이렇게 검색하는 것이 훨씬 더 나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잠깐 이제 91만 주가 되었는데요. 오늘의 잠시 이 수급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재는 프로그램이 순매수로가 됐죠. 91만 주 중에서 매도가 14만 주, 매수가 17만 6천 주. 그래서 순매수가 3만 5천 주를 이렇게 보였습니다. 아침에 제가 잠시 잠깐 한번 보는데 이와 같은 모습을 보게 되면요. 이게 9시 20분경의 내용입니다. 단연 프로그램의 순매수가 6만 2천 주를 순매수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이 순매수예요. 외국인들이죠. 그러면서 잠시 잠깐 9시 56분, 대략 얼마입니까? 30분 뒤에는 이때만 하더라도 매수 수량이 7만 주요, 매도가 8천 주이어서 대략 6만 2천 주를 순매수를 프로그램으로 하고 있죠. 그러면서 30분이 지나면서 매수는 7만 7천 주가 보이고요. 매도는 8만 6천 주. 30분 만에 이 6만 2천 주를 몽땅 다 팔아서 매도가 더 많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주가의 모습은 똑같죠. 요 사이 9시 20분이 지나면서 주가는 3,600원을 넘어서게 됩니다. 주가가 어느 정도 50원, 60원만 오르더라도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매도를 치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국일제지에서는요, 국일그래핀에서의 유의미한 내용이 나오지 않는 한 주가는 이렇게 프로그램으로 장난질 치게 됩니다. 외국인들은 현금이 대단히 많죠. 그래서 롤링하고 장난을 치는 상황에 주가는 이 사단까지 났던 것이죠. 기업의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된 것은 아닙니다. 다른 이견이 가지고 있는 친구는 이곳에서는 현재는 국일제지는 양산 설비가 되어 있느냐, 또 양산을 할 수 있는 부지는 있느냐, 이런 것으로 일단은 공략을 하고 있죠. 그래서 분명히 주가는 이곳으로 회귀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어저께 그저께 인가는 어느 구독자분께서는 3,200원까지 열려있다, 이렇게 차트로 보니까 차트 후배님이 차트를 잘 보는 사람이라서 3,200원. 그러면 이때는 이렇게 역배열인 상황에서 갑자기 V자 반등으로 기술적으로 부은 부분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제가 물어보기라도 좀 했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아직 답변이 없네요. 어쨌든 현재의 모습에서는 프로그램으로 좌지우지 마음껏 할 수가 있다. 그런 상황에서 현재 이와 같은 주가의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 해볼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이죠. 새롭게 수급이 들어오면 괜찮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루속히라도 국일그래핀에서의 유의미한 결과를 밖으로 내줘야 됩니다. 현재 보이지 않으니까 여러 가지 의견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2019년도에도 여러 번 했지만 서울대 홍병희 교수는 무쓸모한 그러한 그래핀이다라고 반박을 했었고, 그리고 두 번째 그런 안티들은 또 이제 특허가 뭐 유사한 점이 너무 많다, 비전사 그러한 것은 아니다, 또 이렇게도 이야기했었고 뭐 등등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우리는 윤순길 교수는 원천 발명가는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를 지속적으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우리는 윤순길 교수라든지 또는 여기 그래핀 스퀘어라든지 홍병희 교수라든지 이러한 것을 영어로 기억을 해서요, 어디에다가 구글에다가 이렇게 해봐야 이 윤순길 교수의 최근 움직임, 나노코리아의 2021에도 이렇게 발표를 했고, 윤순길 교수는 2019년도에도 나노코리아에 가서 발표를 합니다. 2021년, 2020년도에는 홍병희 교수, 왜 둘이 그렇게 잘 마주치지 않는지를 모르겠어요. 2021년도 나노코리아, 즉 이건 일산에서 킨텍스에서 열리게 됩니다. 대한민국에서는 가장 큰 이 나노코리아, 그래핀 코리아, 그래핀인 당연히 그래핀이 더욱더 큰 학회로 볼 수가 있죠.
어쨌든 이곳 나노코리아에서 윤순길 교수는 2019년도, 2021년도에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되고요. 올해는 분명히 이제 코로나 그런 상황가 이제 사그라드는 그러한 상황에 올 7월 달에 2022년 7월에 아마 2022 나노코리아가 일산 킨텍스에서 열릴 텐데, 분명히 저는 윤순길 교수는 이곳에서 놀랄만한 flexibility 그리고 놀랄만한 stretchability에 대한 그러한 실험적인 데이터를 가지고서 또 발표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핀 코리아도 역시 송도에서 열리는 것은 아직 미정인 상태가 되고요. 발표할 거로 이렇게 봅니다. 2019년 5월 12일에 홍병희 교수가 학회에서 발표를 하자, 검증해야 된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매년 거의 다 하고 있는데 홍 교수는 이번에는 나올까 나오지 않을까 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윤순길 교수님은 쟤는 어느 정도의 분명하게 나노코리아든 그래핀 스퀘어든 송도에서 열리는 거 둘 다 저는 참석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서 제가 윤순길 교수 원천 발명가의 어떤 움직임을 알면 국일 그래핀의 미래 가치를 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윤순길 교수는 꾸준하게 그래핀, 대면적 그래핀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홈페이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고 이곳은 NTFRL, Nano Thin Film Research Lab, 그러니까 연구소라는 소리겠죠. 이곳에서 이제 홈페이지를 보게 되면 이 윤수그룹이라고 하는 이러한 곳이 나오게 됩니다. 이곳에서는 어떠한 일을 하느냐 이런 것이죠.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수그룹, The main research is to use the titanium layer as a buffer layer to decompose methane gas with plasma using the PET CVD technique. PET-CVD는 CVD의 증착, 화학기상 증착이죠. 그거보다 조금 더 진보한 그러한 테크닉을 이용해서 이용한 그러한 플라즈마 상태로 메탄가스를 decompose, 분해를 해서 버퍼층으로서는 티타늄 layer층을 이용하는 그러한 main research, main 연구를 하고 있다. 티타늄 증착을 이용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무엇을 이용해서요? Plasma with plasma using the PET CVD technique.
무엇을 하기 위해서? To grow high quality, 고품질, large area, 넓은 면적의 그래핀을 grow, 성장시키기 위한 main research 연구를 하고 있다. 그리고 to industrialize, 그것을 산업하게 하기 위해서 등등 이러한 목적으로 현재 윤수그룹이 이 리서치 연구소는 진행되고 있다. 그리고 윤순길 교수는 어떤 리서치 연구를 하고 있느냐, 이곳에 자세히 나와 있죠. Transfer free high quality large area monolayer graphene grown directly at 100 degree via PAT CVD 이렇게요. 전사하지 않는 고품질 넓은 면적의 monolayer 그래핀 단층을 직접 100도씨에 직접 grown 성장한다. 무엇을 통해서? PAT, PET, CV의 공정을 통해서 이것을 여전히 연구하고 계십니다. 또 하나의 연구 성과는 N, 질소, nitrogen, 질소 도핑 and boron doped, 붕소 도핑, 그래핀 FET using 그래핀 FET, 이것은 Field Effect Transistor라고 해서요. 그래핀 반도체를 하는 것입니다. 반도체는 말씀을 드렸죠. 전기가 너무 잘 통하는 도체예요. Conductor라고 그러죠. 그런데 이것이 반도체를 사용할 수가 없어서 반도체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질소를 섞는다. 도핑이라고 하는 것은 섞는다, 첨가한다 이런 소리거든요. Boron, 붕소를 섞는다. 질소를 섞음으로써 이렇게 에너지의 갭이 생깁니다. 그러면 스위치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껐다 켰다, 전류를 흘렀다 흐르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에너지 주인이, 에너지 레벨, 에너지 띠 이렇게 말하고 하고요. Band gap 이라고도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한 연구를 transfer free graphene, 전사하지 않은 그래핀 100도씨에서 성장시킨 전사하지 않는 그래핀을 이용해 가지고 반도체를 연구 중에 있다. 일단은 질소 도핑한 것은요, 지난해 2021년 2월에 이미 국내에 특허 완료가 됐습니다.
지난해만 하더라도요, 이 특허가 나오기 전까지, 즉 2020년, 2019년, 2020년까지만 해도 시중에는, 세상에서는 그래핀은 반도체 연구를, 반도체로 사용하기 위한 연구를 하려면 10년은 좋기, 일단은 밴드 갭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반도체로 적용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연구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훨씬 더 많은 기간에 대해서 필요하다라고 했는데, 떡하니 지난해 국내 특허가 완료가 됐죠. 이미 그러한 부분들을 2019년도 2월에 이미 윤순길 교수는 특허를 출원을 하고 그해 6월 달에, 그해 7월 달에, 그해 8월 달에, 그해 2019년 11월에 전부 이 비전사 기반의 TFT를 에 대한 국제학술대회에서 열심히 연설하고 기조연설을 했던 부분이죠. 현재 그래핀, 대면적 그래핀을 가지고 이러한 부분까지도 연구하는 그러한 국내의 개발자들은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lithium free secondary battery, 2차 전지를 말하는 거죠. 양극재, 2차 전지는 양극재, 음극재, 그리고 전해질, 뭐 네 가지의 형태로 나눠, 네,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전해질, 그 네 개로 이렇게 되어져 있죠. 이 리튬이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인해서 러시아가 대단히 리튬이 많은데 전쟁으로 인해서 이 리튬의 가격이 3배가 또 올랐다, 뭐 300% 됐다 이런 이야기도 나왔고, 어쨌든 리튬이 양극재에 많이 들어가게 되면요, 폭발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윤순길 교수는 이 태양전지, 페로브스카이트 또는 이렇게 flexible 그러한 electrode 전극, 리튬이 없는 그러한 전극, lithium free secondary battery, 2차 전지 또는 보조 배터리 이런 부분에 리튬이 없는 그러한 연구를 또 진행하고 있죠. 어디에? Transfer free graphene, 전사가 없는 그래핀으로, 어디? Copper foil, 구리의 포일에 비전사된 그래핀을 이용해서 리튬이 없는 2차 배터리를 또 연구 중에 있다라고 또 연구의 진행 방향이죠. 또한 flexible and stretchable device, multi-layer stacked graphene, 유연성이 있고 잡아들이는 뭐 세로로 평행하게 수직으로 어쨌든 Flexible은 구부릴 수 있는 유연성 이런 부분이죠. 이러한 device 기구들을 device를 또 연구하고 있다. Multilayer stacked, 여러 층을 3층 그리고 quadruple 4층을 이러한 적층이 되는 그러한 그래핀을 연구 중에 있다. 또한 CVD 증착을 이용한 perovskite는 태양전극에 대해서 등등 이와 같이 끊임없이 원천 발명가 윤순길 교수는 연구하고 있고, 따라서 이 연구에 대한 부분이 이번에 발표를 했던 이런 부분들이죠. Unprecedented flexibility of in situ layer by layer stacked graphene with ultra low sheet resistance. Ultra low, 대단히 낮은, 울트라 그러면 초강력한, low니까 대단히 낮은 시트 저항, 그러한 시트는 종이죠. 그러한 면저항이 낮은 그래핀. 근데 그 그래핀은 어떤 것이냐면 layer by 여러 층을 쌓은 그러한 그래핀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전례가 없는 놀랄만한 flexibility를 가지고 있다라는 게 설명이죠. 그러면서 대략 세 가지에 대해서 어저께 영상에서 드렸죠. Transfer free, 전사하지 않은 넓은 면적의 고품질 그래핀 합성시킨 어디에서요? PET CVD, 이것은 CVD 화학기상 증착보다 더 진보한 그러한 테크닉을 이용해서 below 100 degree, 100도씨보다 낮은, 물론 켈빈 degree로 한다면 이곳에다가 273도를 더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373도씨 그 이하 down below에서 buffer layer 위에 합성을 시킨다. 전사하지 않는 그러한 부분. Giant grain size of monolayer graphene grown at 100도씨인데 giant domain size는 우리가 2020년도에 그래핀 시드 없이 그러한 국일 그래핀에서 저항을 훨씬 더 줄인, 왜냐하면은 제가 이렇게 설명을 했었죠. 업계 최초로 이 grain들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 증착된 것들이 이러한 간격이 넓으면 넓을수록 현재는 이 도메인 사이즈가 400 마이크로미터 정도까지 요런 넓으면 넓을수록 electron 전자들이 숭숭숭 잘 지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육각형이 이렇게 돼 있겠죠. 이러한 간격들 사이에 이렇게 넓은 길이가 넓게 되면 공극이 상당히 커져서 electron들이 저항을 느끼지 않고 잘 지나가게 되어서 전기 전도도가 대단히 좋은 그러한 부분들.
그리고 unprecedented flexibility and stretchability, monolayer graphene on titanium buffered PDMS substrate, PDMS 기판에 티타늄을 버퍼된 그러한 단층 그래핀에 믿기지 않는 유연성과 연신성, 늘어나는 거, 유연성에 대한 여기에 이제 아웃라인 정도만, 이 헤드라인 정도만 이야기했는데 이거에 대한 실험적인 데이터가 윤순길 교수의 설명과 함께 유튜브 영상에 그대로 있습니다. 그곳이 어디에 있나요? 여기에 유튜브의 어드레스 주소가 있겠고요. 아니면 유튜브의 검색어에다가 순길윤 이렇게 치시면은 2022년 3월 30일에 컨퍼런스 발표에서 대한 그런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시간이 또 많이 지나가게 되어서요. 어쨌든 오늘의 이 거래는 조금 전에 언급을 보였듯이 얼마만큼의 20, 30분 내 프로그램으로 수십만 주를 사고팔고 단타쟁이를 하면서 주가는 이렇게 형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는 현재 투자하고 있는 그러한 곳에 연구자, 원천 발명가가 꾸준하게 연구하는 사람은 제가 더 이상 이제 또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구글에 이렇게 홍병이라든지 순길윤이라든지 이렇게 하시면은 나노코리아에 참석을 해서 발표를 하는지, 어떤 발표를 하는지 이런 부분 세세하게, 올해는 제발 모두 다가 각각의 고품질이면서 최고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 대면적 그래핀이라고 하는 그러한 기업들이 2022 나노코리아 일산 킨텍스에서 열리는 7월달, 그리고 아직은 이제 미정이지만은 송도에서 열리는 International Graphene Korea 그러한 데서 나와서 각자의 놀랄만한 그러한 레포트, 리서치 연구의 결과들을 좀 발표하는 한자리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 간절히, 그리고 그러한 검색을 통해서 우리 식구분들께서 국일제지에 현재 투자하시는 것이 옳은 건지 지피지기가 되어야 되겠죠. 타기업은 정말로 그렇게 진행되고 있는지 등등을 각자 조금 더 연구를 하셔서 믿음 있게 투자를 이어가셨으면 하는 바람, 이렇게 여러 영상에서 소개해 드려봅니다. 오늘 또 수고 많으셨고 또 건강하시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